Getting Over Goomba라는 게임이네요. <laughs> 아니 자, 아니 이거 뭐 어, 오케이. 이거 내가 이쁘금 넣어줄게 님들. 자, 오, 육, 칠. 뚜뚜루 뚜뚜뚜뚜뚜뚜뚜 빰빰 뚜뚜루 뚜뚜뚜뚜뚜뚜뚜 빰빰. 오! 나름 코인 브금은 있네요 또. 아, 님들 이거 내가 생각하는 거 이상으로 진짜 되게 그 쌉구려요. 아니 이거 진짜 조작감이 역대급으로 쌉구립니다. 어떻게 이렇게 역겨울 수가 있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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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야, 이거 어떻게 해? 오! 오케이, 좋아요. 살짝 마음에 들었어. 이? 이? 안돼! 아! 자, 자, 자. 이렇게. 그렇지. 어땠어? 너무 멀리 가지 마. 이거 멀리 가서 의미가 없어. 그냥 여기서 세밀한 조정을 하는 게 맞아, 내가 봤을 때. 그래서 안 돼요! <laughs> 아니 개 같네 이거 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이런 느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딱 알았어 딱 알았어 딱 알았어. 어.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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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오! 야, 근데 이게 되게 스근하게 걸쳐진다. 아! 아! 까! 어! 오! 살려! 살려야 한다! 아! 아! 아니. 아! <laughs> 개미친. 아, 올라갈 찬스! 아, 뭐이. 자, 갔을 때 지금이야. 올라가. 죽여. 죽여. 그렇지. 좋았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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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깐만요. 거북이? 어떻게 해야 할까 이거를? 최대한 멀리! 안 돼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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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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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마. 안녕. 어. 어, 피해. 어! 어. Let's go. 안 돼요! 어, 어. <laughs> 개미친. 어, 어. 저 뭐임? 이게 뭔데 안 없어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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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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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너무 좋아. 깔끔해. 지렸어. 진짜 지렸어. 골프하듯이 해보라고? 어! 어! 오, 음. 참고, 우레기는 항아리 게임도 해본 적이 없다. <laughs> 우레기는 막상 어 이거의 원본격인 항아리 뭐야? 어?
어? 어? 어? 어! 아이! 아니 저 별 먹어가지고 괜히 신나가지고 이씨. 아니 그냥 내 원래 속도로 갔으면 그냥 깬 건데 내가 봤을 때 괜히 별을 쳐먹어가지고 이상하게 된 것 같아. 아 진짜 강가에 내놓은 거 마냥 이게. 어 됐다 됐다. 나이스 좋아요. 이거 뭘까 님들? 되게 위치가 불순하게 생기지 않았어요? 사실 엄청난 아이템 아닐까? 먹어보자. 이, 어? 좋은 거 맞아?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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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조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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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좋아 개 좋아. 조 까고 있네 진짜. 뭐야 이게. 에이, 좋은 거였어 좋은 거였어요 좋은 거였어요. 안 돼요 안 돼요. 아! 아이 개 같네. 저기에 딱 끄면 어떡해요. 버섯 부자는 뭔 소리야 미친놈들아. 잠깐만 저거 먹어야 해. 저거 진짜 무조건 먹어야 해. 오케이 가자 가자. 돌려 돌려 빨리 가. 그냥 가. 돌려 돌리면 돼. 어? 야 장난하지 마. 진짜 장난하지 마. 자. 와! 이걸 사라? 와 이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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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라? 아 근데 이거 트롤인데 이거 별. 아씨. 아 왜 왜 뒤로 돌아가냐고. 아 진짜. 오케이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어? 야! 야, 야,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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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어떻게 했니? 어, 어, 어떡하지? 어떡하지? 아! <laughs> 아, 미치겠네, 진짜. 죽마죽. 그쵸. 죽을 마리오는 뭘 해도 죽는다. 그러니까 롤이랑 똑같죠? 어차피 질 bottom은 진다. 비슷한 느낌인 거예요. 예. 여봐. 아니, 이게 말이 안 돼. 이게 정중앙으로 떨어지는 게 아니면 무조건 사는 자리인데 딱 정중앙으로 떨어져가지고 재수없게 죽는다? 그냥 뭘 해도 죽을 놈인 거야, 그냥 전마는. 거북이를 절대 적대하지 마. 왼쪽으로 갈 때 지나가는 겁니다. 절대 거북이를 건들지 마. 오, 어땠어? 어, 어? 거북이를 적대하지 말라고! <laughs> 아, 거북이 적대하지 말라고! 왜 굳이 굳이 거북이한테 가 뒤져줘? 아니, 내가 봤을 때 이거, 이게 맞다. <laughs> 자, 너무, 너무 커요, 너무 커요. 아, 이 정도? 이게 맞다. 그렇지. 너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좀 잘 보이게. 내 마우스가 지금 어딜 가리키고 있는지 봐야 해요. 이겁니다. 이건 얘가 재수가 없던 거예요. 아니, 나는 잘했거든? 난 잘했는데 그냥 방금 마리오가 좀 타고나지 못한 친구였던 거야. 하드 말도 비슷한 것 같다? 아니야, 분명 차이가 있어요. 이게 지금까지는 내가 모르고 죽었거든요? 근데 이젠 알고 죽어요. 그래서 좀 더 민망하다는 차이가 좀 있어요. 예. 근데 이게 민망함을 느껴야 사람이 성장을 하는 거야.
이거 봐. 민망함을 느껴야 다음에 이런 죽음이 없는 거야. 다음에 이런 마리오가 탄생하지 않기 위해서는, 예, 민망함을 느껴야 합니다. 사람은 수치스러움을 느껴야 해. 이, 이. 보여줄게 내가 그러면 스피디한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으, 으, 어, 밀어. 그렇지. 확실하게 해줄게. 으, 으, 으. 와! 오! 일단 전성기입니다. 전성기. 일단 전성기예요 지금. 야, 여기 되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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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어? 아니! What? 야, 거기서 대갈박을 쳤는데 이게 내 쪽으로 굴러온다고? 장난까? 아이, 그러게 렉이야. 거북이를 절대 적대하지 말라고 했잖아. 왜 거북이를 적대해가지고 이씨. 이. 야! <laughs> 어? 에바. 어? 잠깐만요. 끝나는 건 더 에반데? 그냥 가. 가, 가, 가. 와! 아! 아! 어, 어, 어. <laughs> 아, 껴있어. 자, 좀만 쉬었다 갈까요, 님들? <laughs> 어, 이제 거북이 지나가고. 아, 좋아. 오케이. 이게 뭘까? 거, 무슨 뜻이야, 이거? 진짜가. <laughs> 그냥 시간 끌어. 이거, 이거 쓰지 마. 트롤이야, 이거. 자리 좋아. 좋아. 진짜 개 좋아. 취소. 됐어. <laughs> 자, 어? 나이스! 뭐야! 꼈나봐! 대박! 야, 얘네 위치가 하필 저기라서. 제발. 넘어가! 넘어가! 그치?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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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아우! 시. 자.
아, 예상치 못했어. 아니 저거 어떻게 넘어가냐고요, 원트에. 저게 어떻게 되냐고요. 근데 약간 그거 아닐까요? 동기부여가 없어요. 이럴 때마다 우리 하는 거 있거든요.
고생 고생대로 하고 그 리턴 안 오면 어떡해? 아니 그러면은 살지 말아야지. 아무것도 도전할 수 없어. 메이웨더 알아? 그 사람이 한 말이 있는데 내가 되게 공감을 해. 연습이 연습이 지옥 같대. 그리고 경기 때 너무 즐겁대. 너무 쉬우니까 퍼포먼스를 할 여유까지 생긴대. 그냥 이기고 무슨 퍼포먼스 하지?
오케이! 오케이, 가봅시다. 연습의 일환이야. 전혀 힘들지 않아. <laughs> 퍼포먼스. 퍼포먼스. <laughs> 진짜 개같은. 씨맥 생각해보니까 지금 몇 등이야 씨맥. 아이 오 등. 지금 오 등급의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봤네.
지금까지 대충 살았다면, 어느 한 곳 집중하지 못했다면 오늘부로 결심하면 됩니다.
십사 급 십오 급 나올 개빠간 사람들이 많은데.
본인이 평가에 적합한 본인 견뎌내야 되고 바닥을 쳐야 됩니다. 너무 불안해하지
<laughs> 야, 이 새끼야! 지금 좋은 말 해주시고 계시잖아! 오늘라고 진짜. 절대 포기하지 않아. 퍼포먼스 해주세요. 해드렸습니다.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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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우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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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일단 왔어. 일단 두 번째 칸이야. 야, 왼쪽 좀만 가볼래? <laughs> 야, 저 가봐 왼쪽. 영자 영자. 알겠습니다.
절대로 성공하고자 하는 사람은.
어? 어? 야! 야! 와! 저 미친 새끼! 야, 봐, 봤어요, 님들? 아니. <laughs> 기다려. 안 가. 몰라. 우레기는 몰라. 개트롤 버섯 새끼 그냥 다 버리고. 어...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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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여기까지 왔다. 다시 한 번의 기회가 왔다. 이게 아직 세상에 정이 남아있나 보다. 나 같은 사람도 살만한 거 보니까.
아, 어떻게 했어 이거 레기야 어떻게 했니? 잘했다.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칭찬하고 볼게. 여기 뛰어! 지금. 어, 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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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뛰어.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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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갑시다. 침착해야 해. 거의 다 왔어, 얘들아. 절대 실수가 있어서는 안 돼요. 궤도는 손 떼! 키보드에서 손 떼! 절대 방심하지 마. 그 녀석을 절대 만만히 보지 마. <laughs> 밀어. 이거 뭐야 근데 이거는? 야 진짜 의도가 다분하다 진짜. 진짜 싫다. 나가면 안 돼. 아, 아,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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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근데 이거 님들 솔직히 이걸 이렇게 빡 치는 게 낫지 않을까요? 빡 세게 치면 약간 그 떠오르면서 밀리는 그 느낌으로? 아니 이게 이론상 되지 않아요 그러면? 하, 간다. 버섯 새끼들 꺼져! 저리 가! 비켜 임마들아! 비켜! 저리 가! 가리지 마! 절대 그들을 적대하지 마. 가자. 아! 어? 에이! 어세! 어, 결국 해버렸다 이겁니다. 어떤데? 재미가 있었다. 오늘 아래 깨씨 저것도 수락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착시야! 야! 야!
미션 성공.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야무지게 먹도록 하겠습니다.